월패드 메인 화면의 제어 아이콘을 눌러 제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가스 밸브 화면이 나오고 가스 밸브가 열려 있을 경우 가스 밸브가 열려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로 알려줍니다. 가스 밸브를 잠그려면 닫기 아이콘을 누릅니다. 가스 밸브가 닫혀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로 변경되며 가스 밸브가 닫힙니다. 월패드 메인 화면의 제어 아이콘을 누르고 상단의 조명 탭을 누릅니다. 제어하고자 하는 방의 아이콘을 누른 후 조명 아이콘을 선택하여 조명을 켜거나 끕니다. 방의 전체 조명을 하단의 on off 아이콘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월패드 메인 화면의 제어 아이콘을 누르고 상단의 난방 탭을 선택합니다. 제어하고자 하는 방의 아이콘을 누른 후 설정한 온도를 조절합니다. 하단의 아이콘을 통해 외출 및 난방기기의 전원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월패드의 제어 아이콘을 누르고 상단의 환기 탭을 선택합니다. 환기 장소를 선택하는 아이콘을 누른 후 풍량을 조절합니다. 하단의 전원 아이콘을 눌러 환기 기기의 전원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월패드 메인 화면의 제어 아이콘을 누르고 상단의 대기전력 차단 제어 탭을 선택합니다. 제어할 장소를 선택하는 아이콘을 누른 후 콘센트 아이콘을 눌러 콘센트를 제어합니다.